안녕하십니까, 인바스켓입니다. 인바스켓은 역량평가와 역량면접 분야의 교육과 컨설팅을 전문으로 수행하는 기업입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인바스켓은 매우 생소한 단어인데요. 평가를 받는 후보자가 바스켓에 담겨있는 서류를 읽어보고 업무의 우선순위와 처리 방향, 그리고 위임 여부 등에 대해서 발표하고 이를 평가하는 기법입니다. 역량평가에서는 가장 핵심이 되는 도구 중에 하나입니다. 인바스켓 컨설팅은 역량평가가 국내에 도입되기 시작하던 초기부터 역량평가와 관련된 교육 분야를 개척해왔습니다. 때문에 인바스켓과 관련된 도메인도 확보할 수 있었고 인바스켓이라는 회사 명칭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역량평가 분야의 강의와 컨설팅을 국내에서 최초로 시작했기 때문에 각 기관의 역량평가 도입 과정의 히스토리와 트렌드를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인바스켓은 다른 업체와 달리 역량평가와 역량면접 분야의 연구, 컨설팅, 강의를 수행하는 전문기업입니다. 역량평가 분야 최다 회원수의 활성화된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고 높은 인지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폭넓은 강의와 컨설팅 수행 경험으로 별도의 홍보 없이도 입소문만으로 클라이언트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전문적인 스태프진과 최적화된 운영 시스템 및 시설도 갖추고 있습니다. 역량평가의 가장 중요한 평가 도구인 인바스켓뿐만 아니라 프레젠테이션, role play, group discussion, 비즈니스 케이스, 그리고 행동사건 면접이라고 하는 비이아이와 관련된 클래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역량평가의 각 평가 도구들은 서로 긴밀하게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특정 분야만을 강의 컨설팅하지 않습니다. 다만 각 기관별로 특화된 영역이 넓기 때문에 서로 다른 기관을 섞어서 강의하지 않고 기관별로 특화된 별도의 클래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인바스켓 컨설팅은 매년 컨텐츠, 시설, 운영 방식 등을 꾸준히 개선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최근에 컴퓨터 사용 추세에 발맞춰 전산시설을 갖추었습니다. 수시로 공개 강의를 개최하여 역량평가의 최근 트렌드와 기본적인 사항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며 커뮤니티 등을 통하여 정보에 대한 접근성도 높여가고 있습니다. 현재 역량평가 컨설팅이란 책을 출간한 상태인데 향후 정보에 소외되기 쉬운 분들을 위하여 관련 서적을 꾸준히 출간할 계획입니다. 인바스켓 컨설팅은 아직은 작은 기업입니다. 역량평가나 역량면접 분야의 시장은 매우 협소한 편이며 역량평가 분야만으로는 성장의 한계가 있다는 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향후 설명회, 인사청문회 등의 분야에도 의미 있는 조력을 하는 업체가 되려고 합니다.
인바스켓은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시장을 개척해왔습니다. 앞으로도 역량평가, 역량면접 분야의 전문성을 더욱 강화시켜 나갈 것이며 내부적으로 인력풀을 다양화하고 전문성을 제고하는 데 주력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